절부주코 구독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절부주코입니다. 어, 오늘 영상은 어, 스타필드와 아파트, 그리고 역세권 고밀개발, 그 다음에 재건축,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주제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이제 스타필드 수원이 어, 개장을 했죠. 그래서 그와 유사한 지역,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과연 이제 스타필드와 이런 이제 슬세권 프리미엄이 얼마나 되나 한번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상담 컨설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상담 컨설팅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나와 있으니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최근에 이제 스타필드가 개장한 곳이 하나 있는데요. 어, 그곳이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십이억 수원아파트 집주인 배짱 스타필드가 코앞인데, 그래서 어, 스타필드 수원이 최근에 이제 어, 개장을 했는데 주말 동안 삼십삼만 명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어, 별마당 도서관이죠. 그래서 이제 스타필드에 가면 별마당이 있습니다. 별마당. 그게 어, 어떤 의미냐? 스타필드가 한국말로 하면 별마당이죠. 그리고 뭐 스타벅스는 별다방 뭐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는데, 아무튼 이제 스타필드에 가면 별마당 도서관이 있어요. 강남에도 옛날에 이제 코엑스 몰이었죠, 여기가. 근데 이제 코엑스, 어, 스타필드로 바뀌었죠, 여기가. 그래서 코엑스 몰이었는데 스타필드가 이제 여기 되면서 어, 스타필드로 바뀌면서 여기에 이제 또 별마당 도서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이제 어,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도 상당히 처음에 생겼을 때 되게 어, 좀 센세이션했고, 아, 이런 곳이 있구나, 정말 너무 좋다, 뭐 이렇게. 그 최근에도 가보면 뭐 관광객들 엄청 많죠. 포토존이 있고 트리도 엄청 큰 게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여기 가시면 또 우리 애가 여기 배스킨 라빈스 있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 배스킨 라빈스가 다른 데는 다른 데보다 맛이 더 많아요. 한 백 가지 있나 그래요. 그래서 엄청 좋아하는데, 아무튼 어, 그런 이제 스타필드가 수원에도 들어왔습니다. 근데 이 별마당 도서관이 뭐 네 개 층 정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있다고 해요. 전 아직 가보지 못했는데 어, 실제로 가본 사람의 반응은 두 가지다. 어, 진짜 좋다. 어, 진짜 어, 너무 멋있다. 또 한 부류는 어, 사진빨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가봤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이 스타필드 수원이 어, 삼십삼만 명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타필드가 부동산 시장까지 흔들고 있다. 아, 요건 좀 오반 것 같고, 그냥 요런 게 만약에 이제 정말 대세 상승장에 요거까지 딱 들어선다 할 경우에는 정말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상승장에서는 동네 앞에 어, 마트가 들어와도 호재고요. 하락장에서는 우리 집 앞에 어, 한강을 옮겨다 놔도 호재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대세 상승장, 대세 하락장 이것이 중요한 것이지 뭐 개별 호재는 지금 현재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다. 하지만 어쨌든 나쁜 어, 그런 혐오 시설 아니죠. 엄청 좋은 시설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부동산 시장까지 흔들고 있다. 이렇게 기사를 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극심한 교통 정체, 그 다음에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에 문의 전화가 쏟아졌다. 어, 슬세권 프리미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파트를 보면 어, 화서역 푸르지오 브리시에, 그래서 뭐 집 호가가 십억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하고, 스타필드 수원이 문을 열며 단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다. 그러니까 홍보 효과가 엄청난 거죠, 어떻게 보면. 그리고 정말 이 스타필드 가보면 아시겠지만 뭐 없는 게 없습니다. 정말. 어, 편의시설, 그리고 뭐 레저, 뭐 스포츠, 그리고 뭐 이렇게 어 진짜 그래서 완전 슬세권이죠. 마트도 들어오고요, 트레이더스. 어, 그러기 때문에 정말 이제 편의시설이 들어온다. 어마어마한 규모로 들어오기 때문에 어, 슬세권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좀 이렇게 나오지 않았나 어, 생각이 들고요. 여기 좀 위치를 보시면요. 여기가 지금 동탄이고요. 여기가 동탄 여기 있죠. 아, 죄송합니다. 동탄이고 여기가 광교. 어, 광교에서 쭉 옆으로 나오다 보면 일 호선 쪽 화서역 쪽으로 나오다 보면 여기가 바로, 어, 스타필드 수원입니다. 그래서 화서역을 역세권으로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고요. 어, 실질적으로 여기가 일 호선보다는 더 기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어, 신분당선입니다. 그래서 신분당선이 지금 광교 여기 여기까지 광교 중앙역 여기 청사 있는데 여기 도청, 어, 도청사 있는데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이게 연장돼서 어, 화서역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입지를 설명할 때 일 호선도 되게 좋은 노선인데, 어, 신분당선의 효과가 더 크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일 호선 플러스 뭐가 좋냐면 지티엑스씨가 또 수원역에 들어와요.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일 호선을 타고 서울로 가려면 대부분 다 상행선만 탔겠죠. 근데 이제는 하행선을 타고 와서 수원역에서 지티엑스씨를 타도 된다. 지티엑스씨가 최근에 이제 일월 만에 착공에 들어갔죠. 에이비씨가 있는데 A는 이제 부분 개통 예정이고요. B는 조금 걸릴 것 같고 C는 지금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사가 들어갔다. 어, 착공, 준공 뭐 이렇게 순서대로 집값이 오르게 되는데 어쨌든, 어, 지티엑스씨가 착공에 들어갔다는 게 되게 고무적이죠. 그래서 일 호선 타고 뒤로 와서 지티엑스씨 타도 되고요. 뭐 아니면 나는 뒤로 가는 거 싫다 하면은 두 정거 앞에 가서 의왕역에서 타셔도 되고요. 그건 본인 선택입니다. 어쨌든 여기 교통 호재가 그동안 있어서 지난 상승장에 여기도 이제 많이 주목을 받았었는데, 어, 스타필드까지 들어오면서 정말 역세권 프리미엄, 슬세권 프리미엄까지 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입지적인 특성을 갖게 되었다. 게다가 여기 보시면 아까 기사에 나온 아파트가, 어, 화서역 푸르지오, 어, 브리셸, 그 다음에 푸르지오, 어, 화서역 푸르지오 아파트, 파크 푸르지오.
어, 파크 푸르지오가 아마 먼저 분양했을 거예요. 연식이 이게 더 조금 더 늦어요. 그러니까 이게 더 최신이죠. 어, 브리, 브리시에 같은 경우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피스텔까지 아마 같이 분양을 했을 겁니다. 요 앞쪽에. 그리고 여기 view는 좀 좋은데, 그래도 이제 완전 이제 슬세권과 역세권을 누릴 수 있고, 그리고 상권도 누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푸르지오 브리시엘 아파트다. 요 정도만 보시고요. 아마 이제 지금 이런 호재가 부동산 시장이 완전 막 지난 상승장처럼 드라마틱하진 않기 때문에 막 모멘텀을 막 부여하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어느 정도 시세 방어, 그 다음에 아파트에 대한 홍, 홍보 효과, 그리고 정말 좋은 것은 여기 살고 계신 분들이겠죠. 진짜 길 앞에 나가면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고 커뮤니티 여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물론 이제 푸르지오 브리시엘 아파트 같은 경우도 커뮤니티가 잘 갖춰져 있지만은 커뮤니티가 필요 없죠, 거의. 어, 왜냐면 여기 오면 되니까. 진짜 길 하나 건너면 우리 집 앞에 스타필드가 있는, 어, 그런 위치입니다. 그래서 요런 효과가 있다 라고 이제 지금 기사에서 나오고 있고요. 아마 이제 향후 대세 상승장에서는 이 신분당선 연장 개통, 지티에스씨 어, 개통, 그 다음에 이 스타필드까지 하나로 묶여서 큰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좀 제가 또 주목하고 있는 지역, 그러니까 스타필드 플러스 다른 호재가 있는, 어, 지역에 대해서도 오늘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게 어디냐면요, 바로 수서 신세계 백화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수서 역세권 개발이라고 하는데, 어, 여기를 좀 살펴보시면요, 이십사 년 시월 착공하고 이십구 년 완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수서역이라고 하면, 어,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여기죠. 그래서 이제 동남권의 서울역 역할을 하는 에스알티가 운행되고 있고, 어, 삼 호선도 운행되고 있고요. 지티엑스에이까지 오게 되는 위치에 있죠. 그래서 교통의 허브 역할을 하는 곳인데, 여기에 보시면 신세계 백화점이 이십구 년에 이렇게 수서점이 들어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신세계 백화점 수서역점 들어온 거 너무 좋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상권이 개발되는 거. 근데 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여기가 상업지구가 발달되면 발달될수록 또 하나 플러스 알파가 되는 게 무엇이냐면, 역세권 플러스 상업지구 활발한 곳은 재건축을 할 때 용적률을 인센티브를 주는, 어, 그런 이제 또 사례가 있습니다. 그게 최근에 또 나왔죠. 이렇게 철도역 오백 미터 고밀개발. 그래서 철도역 있는 곳은 이제 오백 미터 내 고밀 개발을 허가한다. 플러스 여기에 상권까지 갇혀 있으면, 상업지구가 되게 발달되어 있으면, 어, 고밀 개발에 대한 더, 어, 그 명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수서 신세계 백화점 있는 곳도 우리가 한번 주목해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수서 삼익이라든지 신동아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신동아 같은 경우는 용적률 인센티브를 받지 못한다면 재건축 사업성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최근에 나왔던 이런 기사들, 그 다음에 요게 정말 시-, 신세계 수서 백화, 그 백화점이 들어오게 돼서 상권까지 만약에 갖춰지게 된다면, 유동인구가 많고 요 주변이 발달이 된다면 용적률 인센티브에 대한 그런 명분이 더 쌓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지금은 사실 여기가 막 발달되진 않았어요. 상권이 좀 오피스 상권이긴 한데, 여기 로즈데일도 옛날에는 백화점이었죠. 근데 지금은 백화점으로 운영되고 있지는 않고 그냥 오피스랑 약간 일부 상권 요렇게 이제 좀 운영되고 있는데, 어, 이제 저, 제가 이제 한 가지 의견을 들으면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 여기에도 신세계 백화점보다는 오히려 요렇게 스타필드가 들어오는 게 좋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그게 더 파급 효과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백화점이 들어왔을 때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어, 저는 좀 의문, 의문점이 좀 남는, 남습니다, 사실적으로. 왜냐면 이제 신세계 백화점 여기 있는데, 어, 좀 더 이제 거시적으로 보게 되면요. 여기 주변에, 어, 잠실 롯데월드, 롯데타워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현대 무역센터가 있죠. 무역센터점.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시면, 어, 판교가, 판교 현대백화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여기 수요가, 어, 요, 요쪽 뭐 개포나 요쪽 구성남 요쪽 분들, 분당 분들은 그냥 판교 현대백화점을 갈 것 같고요. 제 생각은. 그 다음에 뭐 헬리오? 얘는 좀 고민할 것 같긴 해요. 집 앞이니까. 그래도 저 같으면 롯데타워를 가지 않을까. 그리고 뭐 대치, 개포 이런 분들도 어, 무역센터를 가지 않을까. 그 차라리 이렇게 유동인구 많은 그런 이제 뭐 에스알티도 오고 지티엑스도 오고 뭐 이런 지역이죠. 이런 데는 차라리 스타필드가 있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신세계 입장에서 봐도. 어, 유동인구가 많다고 할 때, 어, 우리가 이제 백화점 매출을 보면은 뭐 지하 일 층 식당가, 여기에 사람이 많아봤자 그렇게 뭐 이렇게 백화점 매출에 도움은 되겠지만 드라마틱하진 않습니다. 오히려 백화점의 매출의 핵심은 일 층, 이 층 명품관이 좌우하죠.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에 과연 일 층, 이 층 명품관이 와서 그런 소비력을 가진 사람들이 여기로 올까? 저는 그것보다는 그냥 오며 가며 약속 장소로 잡고, 왜냐면 교통의 허브 역할을 할 거니까. 그리고 거기서 뭐 조금 뭐, 뭐 기차 시간이 조금 delay 되거나 뭐 이렇게 여유가 있을 때 와서 가족끼리 좀 놀고, 아니면 가족끼리 어디 여행 가기 전에 여기서 장을 보고 가고, 친구들끼리 와서 뭐 이마트 트레이, 트레이더스에서 뭐 장을 보고 가고, 아니면 필요한 물건을 사고 뭐 쇼핑을 하고 남는 시간에 쇼핑을 하고 뭐 이런 취지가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스타필드와, 어, 부동산, 그리고 스타필드 아파트, 그 다음에 거기에 더해서 역세권 고밀개발, 게다가, 어, 이런 그 재건축에 대한 이슈까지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